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어제는 날씨가 좋았는데 오늘은 좀 날씨가 조금 쌀쌀해요. 어, 그래서 어제 오후에 날씨가 좀 포근해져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자전거를 한번 쫙 당겼더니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몸이 아주 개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봄이 됐으니까 나가서 운동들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아, 어, 가만있어. 목구멍이 칼칼합니다. 생강차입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루에 세 잔 정도 촥 몸을 칼칼하게 생강차를 딱 넘기면 몸이 뜨끈뜨끈해지고 후끈후끈해집니다. 그래서 몸이 후끈후끈해지면 내 몸이 면역력이 오르고 정상 체온을 유지할 수 있으면 뭐 웬만한 바이러스는 침투해도 그냥 다 한 방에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오늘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후회에 관한 이야기를 정리할까 해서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아, 우리가 후회한다 라고 하면 사전적 의미로는 일이 지난 뒤에 잘못을 깨우치고 뉘우친다, 뭐 이런 거예요. 아, 여기에 뒤후자, 그죠? 아, 일반적으로 봤을 때 후회는 뒤후 뉘우칠해 이렇게 쓰는데, 요, 요런 거를 좀 더 깊이 있게 볼 때는 뒤로 미루다 후, 그 다음에 한이 맺히다 회, 이렇게 에, 의미로 받아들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이 살면서 죽기 직전에 에, 꼭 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 영국에 있는 그 수간호사, 이 이제 마지막 가는 이러한 병동에서 삼십 년 동안 업무를 한 수간호사가 이 그들과 나눈 그런 내용들을 정리했을 때 보면 가장 하고 싶은 얘기가 뭐요라고 하면 살아생전에 여행을 좀 많이 할 걸 하는 것이 후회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친구들과 자주 만나서 이야기 많이 나눌 걸 하고 후회하면서 죽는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기 전에 뭐 얘기하는 게 많죠. 용서하고 살 걸, 미워하지 말 걸, 분노하지 말 걸, 원망하지 말 걸, 비교하지 말 걸, 욕심내지 말 걸, 불평불만하지 말 걸. 그래서 껄껄껄 하다가 죽는 겁니다. 이 껄자가 한자의 후회라고 하는 뜻을 순수한 우리말로 제가 볼 때는 그냥 껄자입니다. 그 사람이 껄껄껄 하고 후회하다 죽는 거예요. 오늘 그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괜찮은 얘기 아닙니까? 아. 우선 뭐 어, 젊었을 때를 보면 그러죠. 좋은 부모를 만날 걸. 그래서 뭐 좀 부유하게 살 걸. 이런 거예요. 또 부잣집 자식으로 태어날 걸. 왜 난 가난하게 살았냐 하는 거예요. 또 머리가 좋게 태어나서 좀 어? 공부도 잘하고 좋은 대학에 갈 걸 하는 거고, 또 좋은 학교에 갈 걸. 공부를 열심히 했어야지. 나이 먹어서 후회하는 거 이런 거야. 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진짜 좋은 대학에 좋은 직장에 갈 걸. 이것도 다 후회하는 거예요. 에? 또 이제 조금 더 크면 좋은 여자 좋은 남자, 또 돈 많은 배우자 만나서 풍족하게 살 걸 하고 전부 다 후회. 그러나 이게 바람이야, 바람. 사주팔자는 그렇게 바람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주팔자대로 살아가게끔 돼 있어요. 그걸 억지로 바꾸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또 바꿔지지도 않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껄껄껄도 정도가 있다 하는 겁니다. 인간의 삼 대 욕망. 우선 여기 바람에 관한 이야기. 껄, 껄, 이거 바람이죠. 예, wish, hope, desire. 희망하다, 바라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정도껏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자기가 노력한 만큼만 변화된다는 거예요. 에, 사람이 살면서 삼 대 욕망이 있죠. 그건 돈, 명예, 권력이에요. 근데 이것보다 똑똑한 것 같지만 아주 어리석은 후회라는 게 있어요. 가장 늦은 후회이면서 또 가장 큰 후회가 건강을 잃고 나서 하는 후회입니다. 나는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아주 어리석은 후회예요. 그리고 가장 크고 가장 늦게 해. 이런 건강을 잃고 나서 하는 후회가. 뒤로 미루면 안 되는 우선적 가치가 있는 게 건강이고, 스스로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지키지 아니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잃고 나서 그때 식습관을 좀 바르게 할 걸, 그 다음에 운동을 해서 건강을 좀 지킬 걸 하는 거 이미 늦은 거예요. 큰 차, 뭐 좋은 집, 권력, 명예 이런 거 오래도록 간직하려고 애쓰는데 그거 다 소용없는 겁니다. 부질없어요. 권불 십 년 오죽했으면 그 좋은 권력도 십 년이면 떨어져 나간다는 거예요. 그걸 지키려고 아둥바둥 하다가 건강을 잃고 결국은 그냥 죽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거, 외형적인 거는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건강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요. 그냥 밥 세끼 먹어. 요건 아주 대단히 양호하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현대인들 보면 오히려 건강을 망가뜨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혜롭지 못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약물 오남용입니다. 뭐 그냥 조금만 아프면 병원부터 달려가고 그냥 항생제 그냥 약 덩어리야. 어떤 사람은 약을 한 다발씩 타거든요. 한 달씩. 고혈압 당뇨약들, 고지혈증 약들 한 달씩 타오잖아요. 그렇게 먹으면 우리 몸이 신장과 간이 망가져요. 또 스트레스야. 스트레스 받지 말도록. 아까 했잖아. 미움, 분노, 원망, 비교, 욕심, 불평, 불만 이런 걸 하지 말라 이 말이야. 나를 기준으로 세상을 보지 말고. 이게 깨우쳐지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병들고 나서 깨우쳐지니 이게 왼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식습관이야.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엊그저께 인류 생존을 위협하는 것들 열두 가지인가 소개했는데 거기에 뭐가 나오냐? 이 패스트푸드가 나와요. 또 유전자 조작식품, 미국에 생산돼서 전 세계에 수출되고 있는 이러한 먹을거리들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전부 다 유전자 조작식품이라는 거예요. 토마토, 옥수수, 각종 야채, 과일들이 다 그렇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나중에 인류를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또 하나는 생활습관이에요. 우리가 집집마다 사무실마다 없는 게 없어요. 전부 다 에어컨이. 에어컨 넘는 그 냉매가스, 이것이 오존층을 파괴해서 그 햇빛이 바로 투입해서 피부암 생기고, 또 에어컨을 자주 쐰 사람이 이 백내장이 잘 생겨요. 눈은 우리 몸에서 외부로 노출된 장기예요. 여기는 삼십육 점 오 도 항상 유지가 돼야 되는데 눈이 찬 공기에 노출되다 보니까 여기 삼십육 점 오 도가 안 돼요. 이 눈에는 모세혈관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그 이유는 열을 발생시키기 위한 우리 몸의 생명 활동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찬 바람을 쐬다 보니까 몸이 점점 점점 더 차가워져. 모세혈관이 더 차가워져. 오그라들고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순환 장애, 눈에 있는 망막혈관, 모세혈관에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는 게 녹내장, 백내장이에요. 오죽했으면 동의보감에도 그런 얘기 있어요. 한여름에 찬물로 세수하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가 나왔어요. 시력이 손상된다라고 했어요. 과학적으로 이렇게 얘기한 것과 그 동의보감에 나온 우리 선조들의 삶의 지혜 얘기한 것과 틀린 게 뭐 있어요? 똑같잖아요.
또 있어요. 반려견들 많이 키우는데 개똥이 문제라는 거예요. 우한 폐렴으로 인한 바이러스가 지금 수없이 창궐하고 있어요. 그런데 개똥, 소똥과 대, 개, 뭐 돼지똥은 닭똥 거름을 쓸 수 있어요. 그런데 개똥은 거름으로 못 써요. 개똥의 바이러스가 문제입니다. 개똥 바이러스는 폐광산에서 흘러나오는 폐수와 같은 수준이래요. 이것이 식물을 오염시키고 그 다음에 어류, 바다로 흘러들어서 어류 오염시키고 그걸 우리가 다시 먹고 살아가. 그러니까 그 바이러스를 차단할 수 없다. 그 바이러스에 의해서 인간의 생존이 위협되고 있다는 거예요. 대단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인류 생존을 위협하는 열두 가지 소개된 것 중에 개똥이 나오는 거예요. 반려견들의 개똥. 아시겠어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과거에 비해서 수술 기술이나 질병 찾는 방법들, 의료과학 분야는 굉장히 발전했어요. 그 발전한 만큼 자연치료도 올랐어야 되는데 자연치료는 반대로 떨어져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물의 오남용이야. 약물을 먹으면 우리 몸이 망가진다. 자연치료 피지스, 그거를 방해하는 게 약이에요. 또 체질을 고려하지 않고 무분별한 인조식품 섭취야. 아까도 했잖아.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인스턴트, 패스트푸드, 또 뭐야, 식품 첨가물 전부 다 인조 가공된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자연치료를 방해하기 때문에 수많은 질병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뭘로 나타나? 혈액순환 장애로 나타나요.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 몸이 차가워져. 면역력이 떨어져. 정상 체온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동양의학에서 얘기하는 사통팔달 다 통해야 돼요. 상하 좌우 앞뒤 안팎이 통해야 되는데 거기 어딘가 막힌 거예요. 조화, 부조화가 이루어진 거예요. 오장육부의 부조화가 이루어지면서 모든 병이 생겨요. 자연의 변화에 어울리지 못해요. 그리고 살면서 전부 다 지금 여기 사무실도 사방천지가 전부 다 인조물이에요. 인조물의 과도한 활용이에요. 의존도가 높아요. 먹고 입고 사는 의식주 모든 게 지금 인조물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병이 드는 거예요. 그걸 갖다 사람들은 인조병이라고 그래요. 인위적으로 만든 먹을거리, 생활습관 모든 것들이 인위적에 의해서, 에어컨 인위적인 거잖아요. 옛날에 부채로 살았어. 그땐 백내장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자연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잖아요. 인위적인 거, 인조에 가까운 의존할수록 자연과 멀어지게 돼 있고 병은 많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하게 살려면 자연의 순리에 따라야 되고 의식주를 자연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갖추라 이게. 그 중에 가장 으뜸인 게 하나는 생식이야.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을 먹는 거야. 또 하나는 생활습관, 발을 따뜻하게 하는 생활습관을 가지라 이게. 생식을 왜 좋아하는? 인조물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아서 착색제, 발색제, 방부제 어떤 것도 들어가지 않은 거. 곡식, 과일, 야채, 견과류 이런 것들을 바람에 말려서 가루로 빤 게 생식이야. 그러니까 이런 인조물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먹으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작은 병이든 큰 병이든 모든 질병은 예방이 최선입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모든 병은 음식 섭생이 가장 큰 원인이에요. 그게 인조식품들이에요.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인스턴트, 패스트푸드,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모든 병은 음식으로 치료가 가능하다. 깨우쳐야 돼요. 아까 뭐라 했어요? 후회 안 되는 게 일이 지난 뒤에 잘못을 깨치고 뉘우치는 거야. 뉘우쳐야지. 그걸 빨리 깨치라 이 말이에요. 정리하면 건강을 잃고 나서 후회하는 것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방이 최선입니다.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건강을 잃고 나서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맙시다. 그리고 음식의 중요성에 눈을 떠야 됩니다. 음식으로 인해서 모든 병이 생기고 모든 병은 음식으로 치료가 가능하다는 게 깨우쳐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후회 종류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건강을 잃고 나서 후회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자고 오늘 후회에 관한 이야기 여러 가지 중에서 건강에 관한 이야기에 국한해서 정리했습니다. 건강 잃지 말고 잃기 전에 예방하는 삶의 지혜를 가집시다. 아시겠습니까? 화이팅!